안녕하세요, 여러분. 소화불량을 무시하시겠습니까? 췌장암은 5년 생존율이 12%인 무서운 질병입니다. 많은 사람이 초기 증상을 소화불량으로 오해합니다. 저는 10년차 신경과 전문의입니다. 많은 분들이 초기 신호를 놓쳐 진단이 늦어집니다. 신경과 환자 중 다른 장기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50대 아버지가 말기 췌장암 진단을 받은 순간이었습니다. 6개월 동안 등 통증을 근육통으로 생각했습니다. 복부와 등에 관통하는 통증 패턴을 파악했습니다. 아내가 왜 진작 병원에 오지 않았을까라고 말했습니다. 환자들이 초기 신호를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참을성이 강합니다. 췌장암의 8가지 초기 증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가 여러분과 가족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미래를 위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소중한 정보를 주변 분들과 공유해주세요. 췌장암은 췌장에서 발생하는 악성 종양입니다. 췌장은 소화와 혈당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췌장은 위의 뒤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길이는 약 15cm 정도입니다. 머리, 몸통, 꼬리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문제가 생겨도 초기에는 증상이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췌장은 몸 깊숙이 위치해 있습니다. 종양의 크기가 2cm 이상이 되어야 증상이 나타납니다. 췌장 주변에는 중요한 혈관과 신경들이 있습니다. 췌장암은 증상이 늦게 나타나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위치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췌장은 위 뒤쪽 척추 앞에 가로로 놓여 있으며 약 15cm 크기의 기관입니다. 췌장은 머리, 몸통, 꼬리 세 부분으로 나뉘며 각각 다른 기관과 인접해 있습니다. 췌장이 몸 깊숙이 위치해 초기 증상이 잘 나타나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췌장암이 위험한 이유는 종양이 커질 때까지 증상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종양 크기가 2cm 이상이 되어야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하며 이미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췌장 주변에는 중요한 혈관과 신경이 많아 암세포가 쉽게 퍼질 수 있습니다. 상장간막, 동맥, 복강동맥 등 주요 혈관 침범 시 수술이 어려워집니다. 췌장암은 전이가 빠르고 치료에 잘 반응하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간폐 복막 등으로 전이가 잘 되며 항암, 방사선 치료 반응도 좋지 않습니다. 국가 암등록 통계에 따르면 췌장암은 암 발생률 8위, 매년 8,000명 발생합니다. 60세 이상에서 발생률이 높지만 최근 50대에서도 늘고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남성이 여성보다 약 1.3배 높은 발생률을 보입니다. 흡연, 당뇨병, 만성췌장염, 가족력 등이 위험 요인입니다.
흡연은 췌장암 위험을 2, 3배 높이며 당뇨병 환자는 2배 높은 위험을 가집니다. 첫 번째 증상은 설명할 수 없는 체중 감소입니다. 이는 췌장암 환자의 90%에서 나타나는 흔한 증상 중 하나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증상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거나 좋은 현상으로 오해합니다. 나이가 들어서 혹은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상적인 노화와 암으로 인한 체중 감소는 차이가 있습니다. 췌장암으로 인한 체중 감소는 소화효소 부족 때문입니다. 소화와 흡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영양소 전환이 어렵습니다. 암세포가 식욕을 떨어뜨리고 신진대사를 비정상적으로 증가시킵니다. 암 자체가 몸의 에너지를 많이 소모시켜 체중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소화효소 부족은 음식 소화와 흡수를 방해합니다. 영양소 전환이 어려워집니다. 암세포 물질은 식욕을 저하시키고 신진대사를 증가시켜 에너지 소모를 늘립니다. 암은 에너지 소모를 늘려 체중 감소를 유발합니다. 근육과 지방이 감소합니다. 3개월 내 5% 이상 체중 감소 시 병원 검사가 필요합니다. 6개월 내 10%는 더 주의. 체중 감소가 갑자기 시작되면 전문의와 상담하십시오. 건강이 중요합니다. 상복부 통증, 특히 등으로 퍼지는 통증은 췌장암의 특징적인 증상입니다. 췌장은 위 뒤쪽에 위치해 통증이 명치에서 등으로 관통하는 느낌을 줍니다. 많은 환자들이 등을 뚫고 들어가는 듯한 통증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통증은 식사와 관계없이 지속적이며 밥을 먹어도 악화될 수 있습니다. 췌장 위치 때문에 음식물이 위에 들어가면 췌장 주변 압력이 높아집니다. 밤에 통증이 심해져 잠들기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누워있는 자세에서 췌장 주변 압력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몸을 앞으로 구부리거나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길 때 통증이 완화됩니다. 이 자세는 췌장 주변 압력을 감소시키고 종양 압박을 줄여줍니다. 55세 남성 환자는 3개월간 등 통증으로 디스크 치료를 받았지만 효과 없었습니다. 정밀 문진 후 복부 CT 검사 결과 췌장 머리 부분에 종양이 발견되었습니다. 다행히 조기에 발견되어 수술적 치료가 가능했던 케이스였습니다. 지속적인 식욕 저하와 설명할 수 없는 피로감은 흔한 증상입니다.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나 노화 현상으로 오해하기 쉽습니다.
식욕 저하의 이유는 복합적입니다. 암세포 물질이 식욕 중추에 영향을 줍니다. 우선 암세포에서 나오는 여러 물질들이 뇌 식욕 중추에 암세포에서 나오는 여러 물질들이 뇌 식욕 중추에 영향을 줍니다. 암세포에서 나오는 여러 물질들이 뇌 식욕 중추에 영향을 줍니다. 암세포에서 나오는 여러 물질들이 뇌 식욕 중추에 영향을 줍니다. 3개월간 등 통증으로 디스크 치료를 받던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물리치료와 주사에도 호전이 없어 신경과를 찾으셨습니다. 정밀 검진 결과 척추 문제가 아닌 복부 종양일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세 번째 증상은 지속적인 식욕 저하와 설명할 수 없는 피로감입니다. 이는 췌장암 환자에게 흔하지만 스트레스로 오해하기 쉽습니다. 암세포 물질이 뇌 식욕 중추에 영향을 미쳐 식욕을 감소시킵니다. 췌장 기능 저하로 소화 불량이 생기고 음식 거부감이 들 수 있습니다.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메스꺼운 느낌이 듭니다. 좋아하던 음식도 맛이 없거나 냄새만 맡아도 구역질이 납니다. 만성 피로는 암세포 대사와 면역 활성화로 인해 발생합니다. 몸이 계속 격렬한 운동을 하는 것과 같은 상태입니다. 영양소 흡수 장애로 비타민과 미네랄이 부족해집니다. 단독 증상은 스트레스나 다른 질병일 수 있지만 주의해야 합니다. 체중 감소나 복통과 함께 2주 이상 지속되면 검사를 받으세요. 네 번째 증상은 지속적인 소화불량과 복부 팽만감입니다. 위장병으로 오해하기 쉽지만 췌장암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췌장은 소화 효소를 만드는 중요한 기관입니다. 트립신, 라이페이스, 아밀라제 등이 췌장에서 만들어집니다. 이 효소들은 십이지장으로 분비되어 음식물을 분해합니다. 췌장에 종양이 생기면 소화효소 분비가 감소합니다. 소화불량, 더부룩함, 가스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특히 지방 소화가 잘 안 되는 증상이 두드러집니다. 기름진 음식 섭취 시 불편함과 구역질이 심해집니다. 대변 색깔이 밝아지거나 기름기가 보일 수 있습니다. 췌장은 소화효소를 분비하여 음식물을 분해하는 역할을 합니다. 종양이 생기면 소화효소 분비가 감소해 소화불량을 일으킵니다. 소화불량, 더부룩함, 가스 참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 소화가 어렵고 구역질이 날 수 있습니다. 대변색이 옅어지거나 기름기가 보일 수 있습니다. 지방변, 복부 팽만감은 장내 가스 증가와 음식물 발효로 발생합니다. 종양이 장기를 압박해 음식물 이동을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소화기 증상이 갑자기 나타나면 주의해야 합니다. 소화제나 위산 억제제로 호전되지 않으면 다른 원인을 의심해야 합니다. 50세 이상에서 새로운 증상이 나타나면 정밀 검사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췌장암의 4가지 초기 증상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체중 감소, 복통, 식욕 저하, 소화 불량이었습니다. 췌장암 초기 증상은 더 다양하고 예상치 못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간과하기 쉬운 4가지 중요한 경고 신호가 있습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민감하게 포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 증상이 동시에 나타나면 전문의 진료를 받으세요. 설마 암일까 생각하지 말고 병원을 방문하세요. 나머지 4가지 중요한 증상에 대해 알아봅시다. 이 증상들을 알면 자신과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증상은 황달, 피부와 눈 흰자위가 노랗게 변하는 것입니다. 소변색이 진해지고 대변색이 옅어지는 변화도 나타납니다. 황달은 췌장암 환자의 70%에서 나타나는 흔한 증상입니다. 황달은 질병이 어느 정도 진행된 후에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황달 이유를 이해하려면 담즙의 역할을 알아야 합니다. 간에서 만들어진 담즙은 지방 소화를 돕습니다. 췌장 머리 종양이 담관을 압박해 담즙 흐름을 막습니다. 소변 색깔이 진해지고 대변 색깔이 연해지는 변화가 함께 나타납니다. 간에서 만들어진 담즙은 담낭에 저장되었다가 십이지장으로 분비됩니다. 췌장 머리 부분에 종양이 생기면 담을 압박하여 담즙이 흐르지 못합니다. 담관이 막히면 빌리루빈이 혈액으로 역류하여 황달이 나타납니다. 빌리루빈이 온몸으로 퍼지면서 피부와 눈 흰자위가 노랗게 변합니다. 소변으로 빌리루빈이 많이 배출되어 소변 색깔이 진해집니다. 대변으로는 빌리루빈이 적게 가서 대변이 회색빛으로 변합니다. 황달은 늦게 나타나지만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징후입니다. 환자나 가족들이 쉽게 알아챌 수 있어 빠른 진단이 가능합니다. 황달은 종양이 이미 커졌다는 의미이므로 조기 진단에 아쉬움이 있습니다. 췌장 머리 종양은 황달을 빨리 유발하지만 몸통은 그렇지 않습니다.
황달과 함께 가려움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담즙산이 피부에 축적되어 심한 가려움을 유발합니다. 밤에 가려움증이 심해져 잠을 이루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50세 이상에서 설명할 수 없는 황달과 가려움증이 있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세요. 여섯 번째 증상은 새로운 당뇨병 진단이나 기존 당뇨병의 악화입니다. 췌장암 환자의 약 80%에서 당뇨병이 새롭게 발생하거나 악화됩니다. 이는 매우 중요한 조기 진단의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췌장은 소화효소를 만드는 외분비 기능과 인슐린을 만드는 내분비 기능을 합니다. 췌장에 종양이 생기면 인슐린을 만드는 베타세포들이 파괴됩니다. 종양 주변의 염증 반응이 정상적인 췌장 기능을 방해합니다. 50세 이상에서 가족력도 없고 비만하지도 않은데 갑자기 당뇨병이 진단된 경우입니다. 췌장은 소화효소 생성과 인슐린 생성 두 가지 중요한 기능을 수행합니다. 인슐린은 혈당 조절의 핵심이며 종양은 인슐린 생성 세포를 파괴할 수 있습니다. 종양은 췌장 조직을 파괴하고 염증 반응을 일으켜 정상 기능을 방해합니다. 췌장암 물질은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 혈당 조절을 어렵게 만듭니다. 이로 인해 당뇨병이 새로 생기거나 기존 당뇨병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50세 이상 가족력 없고 비만도 아닌데 갑자기 당뇨병 진단 시 주의하세요. 위험 요소 없이 갑자기 당뇨병이 생겼다면 다른 원인을 의심해야 합니다. 생활 습관 변화 없이 혈당 조절이 어려워진 경우도 주의해야 합니다. 평소 당화혈색소 7%에서 갑자기 9% 이상으로 올라간 경우도 해당됩니다. 당뇨병 진단과 함께 체중 감소나 복통이 동반되는 경우도 주의해야 합니다. 당뇨병 진단 후 체중 감소나 식욕 부진 시 추가 검사가 필요합니다. 단순히 당뇨병 치료만 받지 말고 췌장 상태 정밀 검사도 받으세요. 복부 CT, MRI, 종양 표지자 검사 등으로 췌장 상태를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 증상은 급성 췌장염과 유사한 증상입니다. 췌장암 환자의 1, 2%가 급성 췌장염 증상으로 병원을 찾습니다. 비율은 낮지만 매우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급성 췌장염은 췌장에 갑작스러운 염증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극심한 복통이 주된 증상이며 명치에서 시작해 등으로 퍼지는 통증이 특징입니다.
이는 췌장암의 통증 양상과 매우 유사합니다. 췌장암이 췌장염을 유발하는 이유는 종양이 췌장관을 막기 때문입니다. 췌장액 흐름이 막히면 췌장 내부 압력이 높아지고 조직이 손상됩니다. 종양에서 분비되는 물질들이 주변 조직 염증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급성 췌장염의 주요 증상은 갑작스럽고 극심한 복통입니다. 명치에서 시작되어 등으로 관통하는 듯한 통증이 특징적입니다. 통증 강도가 매우 심해 응급실을 찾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구역질과 구토가 심하게 나타나며 음식을 먹지 못할 정도가 됩니다. 둘째, 구역질과 구토가 심하게 나타나 음식을 먹지 못합니다. 기름진 음식을 보기만 해도 구역질이 나고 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열이 나고 전신 컨디션이 급격히 나빠집니다. 체온이 38도 이상으로 올라가고 심한 경우 쇼크 상태에 빠지기도 합니다. 치료 후에도 증상이 완전히 좋아지지 않거나 재발하는 경우가 문제입니다. 치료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지속되거나 재발하면 췌장암 가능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50세 이상에서 원인 없이 급성 췌장염이 발생한 경우 정밀 검사가 필요합니다. 금주 후에도 췌장염이 재발하는 경우 반드시 정밀 검사가 필요합니다. 여덟 번째는 영상검사에서 우연히 발견되는 췌장의 이상 소견입니다. 최근 건강검진에서 췌장암 발견 비율이 늘고 있습니다. 췌장에서 발견될 수 있는 이상 소견으로는 췌장관 확장 등이 있습니다. 췌장관 확장은 종양이 췌장관을 막거나 압박할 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정상 췌장 주관의 직경은 2, 3mm인데 3mm 이상으로 확장되면 검사가 필요합니다. 국소적으로 심하게 확장되어 있거나 다른 이상 소견과 함께 나타나면 주의해야 합니다. 췌장 낭종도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할 소견입니다. 대부분 양성이지만 일부는 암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크기가 3cm 이상이거나 낭종벽이 두꺼운 경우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낭종 크기가 커지거나 새로운 낭종이 생기는 경우에도 정밀 검사가 필요합니다. 췌장 실질의 위축이나 변화도 중요한 소견입니다. 영상검사에서 췌장 이상 소견이 발견되면 전문의와 상담하십시오. MRCP나 내시경적 초음파 등의 정밀 검사를 통해 정확한 진단을 받으세요. 지금까지 췌장암의 8가지 초기 증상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췌장의 위축이나 밀도 변화는 중요한 소견입니다. 종양 가능성을 의심해야 합니다. 무증상 췌장암은 종양 크기가 작고 조기 발견 가능성이 높습니다. 영상 검사에서 이상 소견이 발견되면 소화기 내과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MRCP나 내시경적 초음파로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췌장암 초기 증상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행동 가이드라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제 증상이 췌장과 관련이 있을 가능성은 얼마나 됩니까? 둘째, 췌장암을 확인하기 위해 어떤 검사들이 필요합니까? 셋째, CT나 MRI 같은 영상 검사는 언제 받아야 합니까? 넷째, 혈액 검사로 췌장암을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다섯째, 가족력이나 다른 위험 요소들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까? 생활습관 개선의 네 가지 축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몸의 신호 인식하기입니다. 소화 증상이나 통증이 2주 이상 지속되면 의사와 상담하세요. 두 번째는 수면 운동 식단의 최적화입니다. 충분한 수면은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적절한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소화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가공식품과 붉은 고기 섭취를 줄이고 신선한 채소를 드세요. 특히 흡연은 췌장암 위험을 크게 높이므로 반드시 금연하세요. 세 번째는 심리사회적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네 번째는 가족 지원 시스템입니다. 가족들과 건강 상태에 대해 소통하세요. 1단계는 자가 모니터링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체중을 재고 기록하세요. 식욕이나 소화 상태의 변화도 기록해 두시면 의사와 상담할 때 도움이 됩니다. 특히 대변이나 소변 색깔 변화도 주의 깊게 관찰하세요. 2단계는 정기적인 건강검진입니다. 50세 이상이라면 매년 검진을 받으세요. 가족력이 있다면 40세부터 더 자주 검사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3단계는 위험 신호 발생 시 즉각적인 대응입니다. 가족들과 건강 상태를 소통하고 이상 증상 시 서로 챙겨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계별 실천 방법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1단계는 자가 모니터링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체중을 재고 기록하세요. 식욕 변화도 기록하면 좋습니다. 복부 초음파나 CT 검사를 포함시키고 가족력이 있다면 더 자주 받으세요. 두 가지 이상 증상이 동시에 나타나거나 2주 이상 지속되면 병원에 가세요. 황달이나 급격한 체중 감소가 있다면 응급 상황으로 생각하고 즉시 큰 병원 응급실을 방문하세요. 췌장암의 8가지 초기 증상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체중 감소, 지속적인 상복부 통증과 등 통증, 식욕 저하와 만성피로, 소화불량과 복부 팽만감, 황달과 관련된 변화들, 새로운 당뇨병 진단이나 기존 당뇨의 악화, 급성 췌장염 같은 증상, 그리고 영상검사에서의 이상 소견이었습니다.
10년간 신경과 의사로 일하면서 깨달은 것은 여러분 자신이 건강의 주인입니다. 여러분이 몸에서 보내는 신호를 민감하게 포착하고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췌장암은 무서운 질병이지만 절망적인 질병은 아닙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치료 가능성이 높아지고 예방과 조기 발견 노력이 중요합니다. 최근 수술 기법과 항암 치료 발전으로 췌장암 치료 성적이 향상되고 있습니다. 영상을 통해 더 많은 분들이 건강을 소중히 여기고 조기 질병 발견하길 바랍니다. 소중한 정보를 가족, 친구, 동료들과 함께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런 작은 관심과 배려입니다. 댓글에 건강한 미래를 위한 여러분의 다짐을 한 줄씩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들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실제 진단과 치료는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